요한일서 5장 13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14절 하나님을 향해 우리가 갖는 확신은 이것입니다. 곧 무엇이든지 우리가 그분의 뜻을 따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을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확신이란 두려움이 없는 태도를 말합니다. 하나님 임재 앞에 담대히 나아가 자기의 기도를 기탄 없이 아뢰는 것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음으로 영생을 얻은 성도들은 기도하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기도할 때 성도가 가져야 할 중요한 자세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뜻대로라는 것은 예수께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구하신 아버지의 원함과 같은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알아가는 것입니다. 내 뜻을 통보하고 내 뜻을 요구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지요. 내 뜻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내 뜻을 하나님의 뜻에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참 기도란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15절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것을 알면 우리는 우리가 구한 것들을 그분으로부터 받는다는 것도 압니다. 성도는 하나님과의 기도의 교제 가운데 두 가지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첫째는 하나님께서 성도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과 둘째는 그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원문으로는 두 동사 다 직설법 현재 시제로서 언제나 진리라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16절 누구든지 자기의 형제가 죄를 짓는 것을 보거든 그것이 죽음에 이르는 죄가 아니라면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죽음에 이르지 않는 죄를 지은 그에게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죽음에 이르는 죄도 있습니다. 내가 말하는 것은 그 죄에 대해 기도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죽음에 이르는 죄는 성령을 훼방하는 죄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지 않는 이단들의 죄를 가리킵니다. 성령이 그 안에서 증거하는 하나님의 증거를 믿지 않는 것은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고 했지요. 그리스도인 형제가 죄를 범하는 것을 볼 때 어떤 죄든지 오래 계속되면 형제의 생명을 잃게 되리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중보기도하라는 권고지요. 형제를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은 형제의 영적 상태에 무관심할 수가 없습니다. 형제의 죄 문제를 두고 기도하는 것은 형제에 대한 사랑을 나타내 보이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를 회개하게 하시고 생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17절 불의는 모두 죄입니다. 그러나 죽음에 이르지 않는 죄도 있습니다. 당시 영지주의자들은 죄로부터 온전히 자유로워지기 위해서 죄를 무시했고 양심의 귀를 막았습니다. 그리고 육과 영을 분리시켜서 더러운 육이 성결한 영에게 어떠한 영향도 못 미친다고 주장하면서 죄를 짓되 죄책감을 갖지 않았습니다. 요한은 이런 영지주의자들의 유혹에 교회 공동체가 미혹되지 않도록 모든 불의가 죄라고 명확하게 정의한 후에 죄에 대한 해결책이 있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죄는 분명 정죄받으나 정죄 후에 용서가 있습니다. 용서는 그리스도의 대속의 공로에 의지한 참된 회개를 통해 이루어지죠. 회개를 통해 용서받을 수 있는 죄도 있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은 공동체 안에 죄책감으로 괴로워하는 성도들에게 모든 불의는 다 죄이지만 회개함으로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도 있다는 확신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18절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은 누구든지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에게서 나신 분께서 그를 지키심으로 악한 자가 그를 해치지 못합니다. 여기서 죄는 죽음에 이르는 죄, 회개를 통해 사함을 얻지 못하는 죄를 가리킵니다. 성도라도 죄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으나 사망에 이르는 죄는 짓지 않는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에게서 나신 예수께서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악한 자가 해치지 못한다. 개역 성경에는 만지지도 못한다. 이것은 단순한 접촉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능력이 나타나는 만짐, 어떤 교제와 관계를 나타내는 만짐을 뜻합니다. 악한 자가 어떤 능력도 영향도 미치지 못한다는 말이죠. 왜냐하면 예수께서 우리를 지키시는데 그분은 이미 악한 자에 대해 승리하신 분이기 때문에 악한 자는 그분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어떤 영향력도 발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21절 자녀들이여 우상들로부터 여러분 자신을 지키십시오. 요한이 말하는 우상은 지금까지 주의를 준 영지주의자들이 주장하는 잘못된 사상과 관념입니다. 이 우상은 성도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단절시키고 사망에 이르는 죄를 짓게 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지 못하게 하는 치명적인 이단이죠. 서신서를 묵상하는 키포인트는 왜 이 서신을 쓰게 되었는가 상황이 있다고 했죠. 요한일서를 쓴 목적은 영지주의자들을 경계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시대 교회 안에도 또 내 안에도 하나님을 지식적으로만 알고 경험하지 못한 영지주의가 있습니다. 또 말씀 중심으로 생각하지 않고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고 시대 풍조를 따르는 영지주의도 있습니다. 시대가 변해도 오직 말씀이 진리이지 과학과 시대사조가 진리는 아닙니다. 요한일서를 마치면서 내 안에 있는 또 교회 안에 있는 영지주의에 대해 뿌리가 뽑히기를 간구하며 지속적으로 경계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고 바랍니다.